안녕하세요. 장사박사 용이입니다. 어제 구독자분께서 한 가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1688 사이트에서 같은 상품을 사입할 경우에 어떤 판매자를 선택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품을 사입할 때 판매자를 선택하는 저만의 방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입하려는 상품을 검색해줘야겠죠. 저는 파파고 번역기를 이용해서 겨울 장갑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장갑이 검색되는데 생김새가 비슷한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발견하셨다면 해당 상품에 마우스를 대고 유사한 모델 찾기인 주황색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4가지 기준을 참고하셔서 최종 판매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째, 상품의 판매 이력을 확인하세요. 상품 썸네일에는 얼마나 거래가 되었고 재구매율은 어느 정도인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수치가 높은 상점에서 구매를 하면 실패 확률이 줄어듭니다. 둘째, 리뷰 평가를 확인하세요. 상품 페이지에 진입해서 구매자 리뷰 메뉴를 누르면 소비자가 구매 후 남긴 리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매 평가를 체크하여 사입 여부를 결정할 수 있으며 실제 사진을 보고 품질을 체크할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해야 할 요소입니다. 만약 리뷰가 적거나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입을 해야 한다면 2개에서 3개 정도 샘플을 먼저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셋째, 판매자 등급과 다른 판매 상품을 확인하세요. 상품 페이지 상단에 있는 판매자 상호에 마우스를 대면 판매자 등급과 평가가 나옵니다. 1688의 판매자 신용 등급은 메달의 개수가 많을수록 좋은데요. 메달 개수가 2개만 되어도 30일에 200만원 이상 판매를 기록하고 있다는 뜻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5점 만점인 각종 서비스 지표의 경우 3점 이하의 점수가 3개 이상 있다면 구매를 보류하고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판매자 상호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해당 판매자가 취급하고 있는 상품 목록이 나오는데요. 단일 카테고리인 장갑을 주력으로 취급하고 있는 판매자가 좋습니다. 여러가지 상품을 취급하고 있는 판매자라면 생산 공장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넷째, 배송비를 확인하세요. 중국에서 내가 이용하고 있는 배송 대행지까지 물건을 배달해주는 관내 배송 비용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구매를 하실 수량을 화면에 입력하시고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판매자의 경우에는 관내 배송비가 114.52위안 발생하는데 똑같은 디자인의 장갑은 아니지만 비슷한 상품의 경우 관내 배송 비용이 68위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사입을 할 때는 상품 가격만 체크를 하면 위험하며 내가 사입할 상품의 수량에 대한 관내 배송 비용도 꼭 체크를 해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